요셉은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좀 지나갑시다. 하여튼 임마가 강간 미수범이라는 쪽팔린 죄명 가지고 감방 갔는데, 감방 가가지고 좀 자기도 쉬어야죠. 스트레스 이빠인데. 근데 갑자기 뭐가 됩니까? 민원 해결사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당, 그 간수가 요셉, 요셉 똘똘하니까 네가 좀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그, 그 집 감방은 그냥 일반 잡범들이 오는 게 아니라 소위 정치범들이 오는 거잖아요. 파라오에게 직언하다가 박사라는 애들 다, 그러니까 우리 치면은 외교학 박사, 정치학 박사 이런 애들 오는 거예요. 군사 박사. 근데 이 말만, 이 박사들 말 많거든요. 아는, 아는 거 자랑하고 싶어 죽어요. 근데 감방 갇히니까 얘도 김 박사, 이 박사 전부 다 지 말만 하니까 아무도 안 들어주는데, 마침 그 감방에서 제일 학력이 떨어지는 애가 하나 있죠. 다 대졸, 포스트 닥터인데 이 혼자 초등학교 중퇴도 안 되는 애가 돌았어요. 그러니까 얘 불러놓고 하소연하는 거죠. 지금 외교가 이러면 안 된다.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사이에서 일하면 안 된다. 아, 이러면 안 된다. 정신 차려야 된다. 또 국방, 지금 우리가 어, K 방산이 이따위로 하면 안 된다. 요새 뭐 합니까? 대가리 꽃받침대. 아무도 몰라요. 에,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감옥이라는 공간이 너무 아름다운 공간이라서 오갈 데가 없습니다. 그냥 코너에 몰아놓고 계속 연강하는 거예요. 그거를 몇 년을 끼어듣습니다. 그 처음에 아무도 몰라. 여러분 성경 볼 때 그렇죠. 성경 볼 때 힘든 것을 레위기 보면 이게 뭐 꼰실, 배실, 홍색, 자색실 자다가 읽었다가 또 읽고, 또 읽고 하고 또 읽고 이러세요. 네, 괜찮아요. 주여 제게 깨달음이 안 주십니까? 주님 어지간히 깨달음 안 줍니다. 그냥 읽으면 돼요. 근데 그거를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몇 번 읽고 지나가면 어느 순간에 이게 희미하게 그림이 보입니다. 음, 그게, 그게 지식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거기서 계속 악성미는 그 말 많고 그, 어? 그런 사람, 빌런가 사람 계속 말 듣고 나니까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줘가지고 파라오에게 앞에 섰다가 자기의 누명을 벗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 문제는 거기서 꿈을 해석하니까 파라오가 뻑가가지고 와, 지금 대박이다 하면서 그 자리에서 파라오는 타고난 거잖아요. 이거는 세습 아닙니까? 근데 그 나라에서 세습하고 가장 목표로 하는 게 총리거든요. 근데 이집트 사람 중에서 우리 집에서 서울 들어온 사람 없겠나? 아이비리그 유학 간 사람 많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국무총리를 우리나라 사람 안 세우고 이제 글로벌 시대 외국 사람 세울 수 있다고 쳐, 있다고 쳐. 근데 우리 생각에 뭐 스웨덴이나 미국이나 이쪽은 좀 그런 봐줄만 하잖아요. 근데 미안해요. 자꾸 앙골라, 막 우간다, 보츠와나, 듣도 보도 못한 나라에서 미안합니다. 흑이 이밖에 안 흑이 이밖에 모르는 애를 국무총리로 세워놓으면요, 우리나라 사람이 창피상생해서 이건 아니지. 이건 선 넘었잖아. 아니 뭐 국내 박사를 무시해도 유무수지 전마가 내하고 뭔 차이가 있는데 이래버리면 할 말 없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니까 파라오가 자신이 있었어요. 비록 요셉은 이집트 사람도 아니고 당시 문명화된 시민도 아니고 저기 변두리에서 노예하던 출신이 극빈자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얘 전과를 보니까 강간 미수예요. 미수는 또 뭐야? 제일 추잡하고 제일 더러운 걸 잡혀왔어요. 그 사람이 국무총리 되면 우리나라처럼 인사청문회 안 하겠습니까? 장하는 거자 이게 말이 돼요. 그날 밤에 어, 사모님이 어, 울었대 이 대머리 자식아. 어떻게 됩니까? 통과 못해요. 그런데 웃기는 게 이런 거죠. 요셉이 이집트의 압둘 무하마드하고 근소한 차이로 약간 앞선다. 그러면 파라오도 여론 때문에 요셉 임명 못합니다. 근데 만약에 총점 백 점인데 요셉이 구십구 점인데 이 등이 사십삼 점, 삼 등이 사십이 점이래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차이가 나니까 불만은 있는데 감히 파라오 앞에 가가지고 전하 이거 너무 역차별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고자 하니까 왕이 그럼 요셉하고 한번 해봐라. 다이다이 현피 한번 떠봐라 되는가? 안 되는 거예요. 꿈 해석 잘해서 총리 된 게 아니고 요셉은요 실제적으로 그 나라의 전체를 바라볼 수 있고 이 난국에서 실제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실력자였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장에서 무슨 근육? 실압근에 그런 신앙이 되니까, 능력 있는 신앙이 되니까 자기에게 기회가 오니까 이걸 충분히 쓸 수 있는 게 되는 거죠.